오, 이거 설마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한두 마리가 아, 아닌 건가? 으, 좋았어. 가보자고, 가보자고. 어우! 오! 오! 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도와주세요, 꼬부기 요원. 꼬부기 요원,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서 옆에 있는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거하는 걸 도와주세요. 삼, 이, 일.
어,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잘가! 어우! 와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꼬부기 요원.
스키비디 토일렛 도시.
후, 좋았어. 그러면 어디? 여기 앞에 보이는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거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다들 감염되지 않게 조심해.
스키비디 바빠. 아니 너네 도대체 나를 어떻게 할 생각이야? 너네 설마 나를 제압, 제압하려는 건 아니겠지? 나를 제압하면은 너네 아주 큰 코 다칠 거라고. 스키비디 바빠.
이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한 마리가 도대체 뭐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스키비디 바빠, 스키비디 바빠, 스키비디 바빠.
후, 좋았어. 아주 깔끔하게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군. 뭐라? 아니 그런데 지금 저기 저 녀석은 도대체 뭐지?
스키비디 바빠. 이 녀석들이 감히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건드려. 스키비디 바빠.
아니 뭐야, 엄청나게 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그것도 헬리콥터, 헬리콥터처럼 날 수 있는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잖아. 어이, 겁먹지마. 그래도 지금 저 녀석은 한 마리, 고작 한 마리라고. 그래, 우리들의 힘을 합친다면 저 녀석을 무찌르는 건 식은 죽 먹기야. 스피커 킥!
스키비디 바빠.
어, 아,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스키비디 바빠. 스피커 녀석들 까불고 있겠네. 스키비디 바빠.
스피커 공격.
스, 스키비디 바빠.
지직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제거, 제거에 성공했습니다. 지직, 지직, 시스템 이상, 시스템 이상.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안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스키비디 빠빠. 좋았어, 운동, 운동. 어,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는 오케이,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체력을 길러야지. 좋아, 좋아. 어우. 어? 뭐야? 오, 오랜만에 스피커맨 대원. 스피커맨 대원한테 연락 왔잖아. 어, 무슨 일이지? 어, 여보세요, 스피커맨 대원.
거북이님, 지금 큰일입니다. 빨리 스키비디 토일렛 도시로 와주세요. 스키비디 토일렛 도시에서 지금 타이탄 스피커맨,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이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한테 감염됐습니다.
오, 아니 뭐라고요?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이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한테 가, 감염됐다고요? 어, 이거 크, 큰일인데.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빨리 제가 스키비디 토일렛 도시로 가볼게요. 어, 오, 아, 좋았어. 그러면은 스키비디 토일렛 도시로 어우, 빠르게 넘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병맛 거북 자전거, 병맛 거북카, 병맛 거북 오토바이 중에 흠, 어떤 거를 타고 넘어가야지 빠르게 넘어갈 수 있으려나? 오케이, 병맛 거북 자전거. 어우, 어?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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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자전거 맞아? 어, 아이, 아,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지는 않은 것 같고. 좋았어. 어우, 그러면은 병맛 거북카. 어? 아니 뭐야? 아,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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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음, 꽤 빠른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그렇게 빠른 것 같진 않네. 좋았어. 그러면은 어이, 병맛 거북 오토바이. 오케이. 오, 아니 이거 어이, 병맛 거북 오토바이. 아, 작은데 어우, 완전 빠르잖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그러면은 으, 음, 오, 병맛 거북 오토바이 좋았어. 음, 병맛 거북 오토바이 타고 오, 으, 빠르게. 어, 업타스맨, 어, 업타스맨을 구하러 가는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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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어, 가자. 오케이. 오, 좋았어. 빨리. 어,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어, 업타스맨 몸에 들어간 으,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거하기 위해 스키비디 토일렛 도시로 가는 거야. 좋았어. 여기 보이는 부스터 블럭 밟고, 오, 오, 어우, 어우, 좋아 좋아. 어, 스키비디 토일렛 도시로 오는데 성공. 아니 그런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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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지금 저기, 어, 어우, 여기 쓰러져 있는, 어, 스키비디 토일렛. 흠, 이 스키비디 토일렛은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고, 어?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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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여기는 그냥 일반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그리고 어, 쓰러져 있는 스, 스피커맨 대원들. 아니 여기서 어, 크게 한바탕 스피커맨 대원들이랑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싸운 것 같은데, 어, 이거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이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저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한테 가, 감염된 거지? 설마 방심하다가 뒤에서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몸속으로 드, 들어간 건가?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오케이, 괴물 탐지기 들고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어? 아니 뭐야? 어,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바로 저기에 있었잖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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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그런데 지금 으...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이 뒤돌고 있으니까 오케이. 오, 업타스맨 몸속에 들어가 있는 기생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거하려면은 음, 나도 업타스맨 몸속으로 들어가야 될 텐데. 그러면은 오케이, 좋았어. 어? 으, 여기 여기. 오케이, 업타스맨이 저기서 저렇게 뒤돌고 있으니까 오, 여기 보이는 건물 건물 위로 올라가는 거야. 음, 등껍질에서 어우, 이렇게 트램펄린을 꺼낸 다음에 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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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건물 위로 한 번에 오, 점프! 오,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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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어우, 아야. 으, 좋았어. 이렇게 아, 건물 위로 올라오는데 성공했으니까 음, 저기 보이는 오, 저기 네모난 곳. 오케이, 저기로 업타스맨 몸속으로 들어가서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제거하자고. 오케이, 가자. 오, 들어간다. 으, 어, 어, 아야야, 으, 축축해. 음, 어, 아니 여기는 도대체 어디야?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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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가 바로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의 몸속, 어, 몸속인 건가? 어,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어이, 업타스맨의 혓바닥이랑 이, 이빨인 거야? 어우, 징그러 징그러. 좋았어. 그러면은 어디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어디에 숨어있나 좀 봐볼까나? 오케이, 좋아 좋아. 어우, 아니 뭐야. 어, 여기 아래 으, 이 식도를 따라서 아래로 떠, 떨어져야 되는 건가? 어, 근데 여기로 떨어지면은 굉장히 아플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뭐 어쩌겠어. 어, 와우, 어우, 어. 으, 으... 어우, 아니 뭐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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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이, 도대체, 어우, 어이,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뭐, 뭘 먹은 거야? 여기에 햄버거랑, 어이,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뼈다귀. 어이, 뼈다귀 아니야? 어우, 어이, 치킨을 먹은 건가? 음, 좋았어. 어이, 그러면은 괴물 탐지기, 어이, 괴물 탐지기 들고, 오케이, 여기 아래로 한번 가보자고. 어우, 음, 좋았어. 오케이. 오, 여기, 어이, 뭐야, 햄버거가 여기를 막고 있잖아. 으, 여기를 비집고 이렇게 들어가서, 어우, 빠르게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통과 통과. 오우, 좋아 좋아. 어, 음, 지금 괴물 탐지기의 숫자가 높아지고 있는 걸 봐서, 어, 여기에, 오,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숫자가 완전 높아지는데? 오, 이거 설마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한두 마리가 아, 아닌 건가? 으, 좋았어. 가보자고 가보자고. 어우, 오, 오, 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어, 좋았어. 무엇이든 돌로 만드는 무기로. 어, 돌로 만들고, 오케이. 여기 있는 나머지 한 마리도. 어, 어, 좋았어. 어, 음, 이렇게 어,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두 마리를 제거하는데 성공했는데 설마 또, 또 있는 건가? 어, 괴물 탐지기. 어, 뭐야. 괴물 탐지기의 숫자가 어, 또 올라가는 거 봐서, 어, 어, 아니 뭐야, 저 녀석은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 오케이, 저 녀석, 저 녀석만 제거하면 될 것 같아. 으, 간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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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마저 돌로 만들어버리는데 성공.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몸이 흐, 흔들리는 거야? 에치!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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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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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야. 어, 어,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 스피커맨. 오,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괜, 괜찮으세요?
지직, 네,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덕분에 원래대로 돌아온 것 같군요. 지직.
후, 다행이다. 그러면은 여기 스키비디 토일렛 도시에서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어? 아니, 무, 무슨 소리지? 어? 어? 아니 뭐야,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이 언제 이렇게 빠, 많이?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들, 너희들이 그렇게 때로 몰려와도 나를 다시 감염시킬 수 없다고.
어? 어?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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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우. 아니 어, 수많은 헬리콥터 기생 스키비디 토일렛을 바로 레이저볼 공격으로 빠르게 제압해버렸잖아. 어, 역시 업타스맨이라니까.
찌직, 그럼 어디 한번 스키비디 토일렛들을 또 소탕하러 가볼까?
자, 오늘 이렇게 감염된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을 구하는 병맛상황극을 진행해봤는데요. 다음에 꼬부기원들이 구하고 싶은 타이탄 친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장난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